자, 일단은 오늘 또 분석할 선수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마테우스 선수, 이 선수를 일단 먼저 분석을 해볼 거예요. 마테우스 선수. 마테우스는 1카로 분석을 할 거고, 1카 가격이 900만원, 가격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1카 로마 분석을 할 거고, 유튜브 분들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급여 18, 114, 70 보통 약발사. 일단 중거리 슛 선호 무조건 있고, 스탯 보면은 속력 좋고, 골 결정력 좋고, 패스 좋고, 크로스 좋고, 긴 패스 좋고, 프리킥 좋고, 슛커브가 조금 안 좋네요. 드리블이 좀 안 좋고, 민첩성이 좀 안 좋고, 수비 스탯도 좋고, 아우 다 좋네요. 예, 스탯 자체는 일단은 슛커브와 드리블, 민첩성 빼고는 나머지 스탯 대부분 다 좋아요. 점프 빼고는 스태미너 좋고. 예. 이 선수를 써볼 건데 일단은 요 자리에 먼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자리에 마테우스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 내가 보기에는 원볼란치로 써도 괜찮긴 한데 내 건 완전 똑같네. 요거 써야겠다. 4번. 급여가 18 정도네. 푸티보다 높네. 푸티랑 근데 비교해도 스탯 자체는 마테우스가 전체적으로 좋아. 속력도 좋고 같은 1카면 물론 가격이 더 싸긴 한데 일단 한번 써보죠. 가봅시다. 중거리가 좀 기대가 되고 수비력 이런 것도 좀 기대가 되고 자리 잡는 거라든지. 중거리 하나만 놓고 쓰기에는 좀, 와, 패스 큐떡 좋고 수비형 미드필더가 저렇게 큐떡 이런 것도 괜찮아야지. 그래도 마테우스 중거리니까. 어? 어? 이건 아니야. 아니 이게, 아니 이, 야, 이 거리에서 들어간다고? 저렇게 각 없는 데에서? 방금 건 원창연 빨이라고. 아니 저기서 중거리, 야 솔직히 중거리는 내 빨이라 하기가 좀 그런 게, 중거리는 나도 선수 믿고 차는 거라. 빠릿빠릿하긴 하다. 그래도 뭔가 빠릿빠릿하긴 해요. 뭐 이런 식으로 빠릿빠릿해 확실히. 좀 민첩해 따라가는 게. 이런 것도. 일단 패스도 괜찮고, 마테우스 너무 괜찮은데? 드리블 하는 거는 <coughs> 드리블 할 때는 뭔가 체감이 확 죽는 느낌인데 그냥 뛰는 거는 빠릿빠릿하긴 하다. 오, 빠르긴 빠르다. 그냥 치는 거. 와, 얘 슛커브 낮았는데? 슛커브가 낮아서 ZD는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왼발도 잘 쓰나? 그냥 뒤로 때려볼게. 아, 중고 그냥 뒤가 뒤지네. 아, 빠릿빠릿해. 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빠릿빠릿한 그 수비할 때죠. 수비할 때 빠릿빠릿한 되게 약간 미치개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기존의 그 비에이라나 이런 애들보다는 태클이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해. 예, 몸싸움도 그렇고 태클 범위가 작은 게 맞아. 좀 느껴져. 태클 범위가 좀 작은 게 느껴져. 아까도 계속 얘로 수비를 해봤는데 빠릿빠릿하게 잘 붙긴 하거든요. 와, 근데 슛이 근데 너무 좋다. 일단은 ZD도 괜찮았던 것 같고, ZD도 좀 일단 D슛은 굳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중거리나 그냥 왼발이나 오른발 슛, 그냥 D슛은 굳이 안 봐도 너무 좋네. 얘는 이런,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그치, 그치. 얘는 뭔가 이제 비에이라나 푸티 같은 경우에는 상대를 이제 힘으로 압도해도 좀 뺏는 느낌이 좀 강한데, 얘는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빠르게 달라붙어서 캉테 같은 스타일? 캉테같이 막 뺏는 느낌 있잖아. 캉테도 힘으로 뺏는 건 아니거든, 사실. 태클 범위가 좀 작은 게 느껴져. 잘 붙긴 하는데, 여기서도 잘 붙어요. 이렇게 빠르니까 일단은. 속력도 빠르고. 잘 붙긴 해. 방금도 봤는데 지금 못 밀었잖아. 봤죠, 여러분들? 방금도 봤어요? 저게 만약에 다른 수비형 미드필더 같았으면은 비에이라나 푸티 같은 애였으면은 밀면은 공을 뺏지 못하더라도 상대가 실수하게 뭔가 이제 힘을 써가지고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마테우스는 그런 느낌이 좀 안 들지. 방금도 그냥 뭔가 민다기보다는 그냥 옆에 있는 정도? 그래도 일단은 빠르긴 빨라요, 확실히. 파울. 일단 빠르긴 빠르니까. 그치, 몸싸움이나 다리를 갑자기 막 미친 태클이 안 나오긴 하지. 이런 건 또 좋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까비. 드리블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확실히. 방향전환 드리블 자체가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수비형 미드필더가 공격력은, 얘가 공격력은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중요한 거는 수비력이 문제인데, 와, 슛은 괜찮은 것 같아. ZD도. ZD가 상위 티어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중상타 치는 것 같고, D슛은 그냥 최상. 뒤로 때리는 거는 그냥 1대장 줘도 될 정도로 중거리 슛은 너무 좋네. 발렌시아 같은 애들도 저렇게 뺏어내건데 얘는 그렇게 수비력이 좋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 와, 그냥 D슛은 그냥 피파에서 그냥 세 손가락 안에 든다. 얘는 그냥 D슛은. 첫 번째 중거리 슛이 너무 놀라웠어. 아, 야, 잠깐만. 아, 야, 큰일 났다. 아, 씨. 아, 이거 또 순경 돌렸네. 아, 이거 어떡하죠? 이거 주인분 계세요, 주인분? 이거 퀵뷰 3개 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나가긴 나가는데 퀵뷰 3개 드릴게요. 아, 씨. 퀵뷰 3개 드릴게요. 30일치. 아, 근데 마테우스 잡으면 중거리 존나 때리고 싶다. 미치겠다. 그게 단점이네. 마테우스 잡으면은 중앙, 그냥 중거리만 때리고 싶어. 미칠 것 같아. 그게 단점이다. 그래서 때리고 싶어, 계속. 근데 제가 지금 뭐 농협 마테우스 써보고 얘도 써봤는데 가장 느끼는 거는 일단 원볼란치는 안 돼. 일단 볼란치 하나로 쓰기는 마테우스가 수비력이 그렇게 막 비에라나 이런 애들에 비해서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우, 드리블. 근데 중미 쓰면 단점이 저런 식으로 상대 박스까지 가서 결국 필요할 텐데 드리블이 저기서는 좀 아쉽긴 하다. 중미가 이렇게 박스 바깥쪽에 있을 때도 있지만 중앙으로 들어가 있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땐 좀 존나 올라가네. 얘 뭐 아무것도 안 올라도 많이 올라가긴 한다, 마테우스가.
Realize there must be more to life than
황제가 창현님은 드리블 평하지 말라고. <laughs> 여러분들, 제가 드리블 평가를 해야죠. 제가 드리블 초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랑 느낌이 비슷할 수 있다니까? 황제가 하는 드리블은 못해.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해. 프로 선수도 못하는데 뭐. 오. 야야야야, 아, 야씨! 야씨!
마테우스 대거. 와, 중거리 너무 좋아. 수비력 보자, 수비력. 확실히 좀 빠르긴 하죠. 예. 확실히 그래도 속력이 수비형 미드필더 치고 굉장히 빠른 편이라서 확실히 빨리 내려오긴 하는데 태클 범위나 몸싸움이 좋지 않아서 생각보다 잘 뺏는 느낌은 안 들어. 생각보다 잘 뺏는 느낌은 안 들고 중거리슛 자체가 워낙 위협적이어서 그냥 어느 각도 없는 데서 차도 키퍼가 잡질 못해. 대부분 코너킥으로 쳐내. 저렇게 중거리 좋은 애 있으면 되게 좋지. 중거리 좋은 애 있으면은 상대가 저 중거리 슛을 막기 위해서 앞으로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뒷공간이 또 더 열릴 수 있거든. 패스도 괜찮고. 많이 올라간다. QS 안 해도. QS 안 했는데도 존나 올라가. 수비가 좀 아쉬운 거. 태클 스탯이 그렇게 낮나? 태클 스탯이 나쁘진 않거든. 나쁘진 않는데 저 스탯만큼 뭔가 태클 능력치가 좋진 않은 것 같아. 드리블도 그냥 그래요. 좀 굼뜨고. 수비력? 빠르긴 해도 뭔가 태클이 많이 아쉬워. 빨라, 빠르기는. 빠르긴 한데 막 공을 잘 뺏는 느낌은 좀 안 들어. 패스도 괜찮아요. 롱패스도 그렇고 아까 큐톱도 그렇고 스루 패스도 그렇고. 중거리를 그냥 먼 데서 때려도 키퍼가 쉽게 잡는 게 한 번도 없어. 다 쳐내. 쳐내거나 들어가거나. 중거리는 너무 좋다. 까비. 쿠르투아가 잘 막는다. 쿠르투아 다 막네. 수비력? 와, 씨, 쿠르투아한테 뺏겼어, 마테우스. <laughs> 아, 와, 슈파워 뒤져. 근데 존나 올라간다. 아까 수미 쓸 때도 아무것도 안 해놨는데도 되게 많이 올라가던데. 이건 QS고. 근데 중미로, 야, 근데 중미가 이렇게 드리블이 안 좋아 버리면은 너무 힘들 것 같긴 해. 결국 투볼란치로 쓰는 게 그래도 가장 더 좋아 보이긴 해요. 드리블 너무 안 좋아. 와, 근데 이 D슛. 와, 골대 맞았어. 와. 마테우스가 뭔가 막 수비를 잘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캉테같이 좀 잘 달라. 캉테가 수비 잘하긴 하죠. 태클이, 근데 능력치에 비해서 태클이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해. 지금 수비를 봐도 태클 보면 조금 짧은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그래요. 4 전체 통틀어 봐도 가장 좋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좋은데, ZD는 그렇게 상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딱 중간? 중상타 정도? 근데 사실 마테우스는 ZD보다는 뒤로 차는 게 가장, 드리블 너무 느려. 그죠? 좀 덜 감기는 게 좀 보여지죠, 여러분들. ZD. 슛커브가 낮아서. 침투를 되게 많이 한다. 많이 달려 나온다. 많이 달려 나오긴 한다. 그 중에서도 ZD보단 D가 더 좋은 거고. 패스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예. 긴 패스나 스루 패스 같은 거. 근데 중미로 쓰기에는 드리블이 좀 아쉬워. 수비는 괜찮은데. 와, 칸나바로 존나 좋네, 진짜. 자, QS 침투시켜놓고 또 한번 침투시켜놓고. 빨리 쫓아가. 그래도 빠르니까. 예. 빨리 쫓아가긴 해요. 워낙 빨라서. 빠른 편이어서. 근데 좀 수비력이 아쉬운 느낌이 좀 들고.
패스 좋고. 아, 딱 발 앞에 갖다 주잖아. 근데 일단 스태미너가 좋아서 미친 개마냥 뛰어다니네. 패스는 좋아? 마테우스? 괜찮아? 와, 중거리 너무 좋다. ZD도 보면은 되게 슈커브에 비해서 괜찮아. 예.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예. 자, 일단 TT 마테우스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가격은 950만원 정도였던 것 같고, 일단은 중거리 슛, 골 결정력. 중거리 슛을 하면은 일단 D슛은 피파4 전체로 봐도 원탑 수준, 최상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마테우스 같은 경우에는 중거리 슛, 그냥 뒤로 때리는 슈팅은 피파4 전체로 다 놓고 봐도 원탑 수준, 거의 최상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ZD는 슛커브에 비해서 잘 들어가긴 합니다만 최상위 수준까지는 아니고 한 중간에서 중상타 정도. 딱 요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슛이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슛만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 좀 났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을 제가 좀 느꼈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앞으로 튀어나간다. 앞으로 많이 나간다. 가출을 많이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그러니까 QS를 안 썼는데도 마테우스가 계속 앞으로 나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생각보다 앞으로 좀 튀어나가는 느낌이었고, 하지만 스태미너랑 속가가 좋은 편이라서 그래서 빨리 집으로 돌아온다. 약간 거의 전어 느낌으로. 예. 그래서 빨리 좀 돌아오는 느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비달이랑 비교하면 비달보다 훨씬 더 빨라요. 비달보단 빠른데 수비력 자체가 비달보다는 이제 결국 수비력인데 box to box 느낌이고, 비달도 제가 분석을 해봤고 얘도 분석을 해봤는데 비달보다 마테우스가 훨씬 더 빠른 느낌인데 공을 더 잘 뺏고 가로채기를 더 잘하는 건 비달 느낌이었던 것 같아. 어쨌든 수비력은 생각보다 아쉽다. 뭔가 빨리 상대한테 따라 붙긴 하는데 공을 잘 못 뺏는다. 이런 느낌이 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은 속가가 빨라서 상대 공 가진 선수한테는 빨리 붙긴 하거든. 근데 태클 능력치에 비해서 태클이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아. 태클 범위가 좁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 스탯 값을 못했던 것 같아. 태클 스탯에 비해서 스탯 값을 못한다. 공을 잘 못 뺏는다. 딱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태클 범위가 되게 좁은 느낌이야, 생각보다. 태클이 근데 1카랩 봤을, 아까 보면은 태클 스탯이 거의 100 가까이 나왔거든? 1카랩 만렙 기준? 근데도 공을 잘 못 뺏는 느낌. 그렇다고 해서 몸싸움이 좋은 느낌도 아니어서, 두 가지 유형이 있지. 막 푸티나 비에이라처럼 상대한테 몸으로 막 비벼서 압도해서 찍어 눌러서 뺏는 느낌도 있고, 캉테처럼 막 달라붙어서 공만 쏙 뺏는 느낌이 있는데, 두 가지 스타일 다 별로였던 것 같아. 그래서 생각보다 이 수비력이 좀 아쉬웠던 느낌이 있었고, 드리블하고 체감은 여러분들 보셨듯이 그냥 딱 수비형 미드필더의 체감이었던 것 같아. 그냥 딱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최적의 포지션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원볼란치는 절대 비추고, 투볼란치는 오케이, 추천. 중미도 개인적으로 중미도 별로인 것 같아. 개인적으로 원볼란치도 그렇고 중미도, 뭐 볼란치라고도 하죠. 그냥 볼란치라고 할게요. 원볼란치는 별로. 왜냐면 수비력이 별로 안 좋아서, 다른 수비형 미드필더에 비해서. 중미도 원볼란치보단 괜찮긴 해. 중미도 원볼란치보단 괜찮긴 한데 결국 중미한테는 드리블이 어느 정도는 필요해서 드리블이 좀 다른 중미에 비해서 좀 밀려요. 그래서 좀 별로고, 결국 투볼란치인데 옆에 누가 필요해. 결국 옆에 누가 필요하다. 뭐 예를 들어서 비에이라나 푸티 이런 유형의 선수가 같이 써야 돼. 투볼란치가 좋긴 해요. 근데 결국 옆에 누가 필요한 느낌이죠. 비에라나 푸티 이런 유형의 선수가 좀 필요해요. 예. 하지만 중거리 슛을 정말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강추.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 예. 결과적으로는 글쎄요, 1카가 950이니까 좀 비싼 느낌도 있고 급여도 높고 해가지고 저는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예. 푸티 비에이라를 같이 쓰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느꼈는데 걔네 둘을 빼면서까지 마테우스를 쓸 것 같진 않아. 저는 그래요. 푸티 비에이라를 빼면서까지 마테우스를 기용할 것 같진 않아. 하지만 중거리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중미로 가면은 더 제가 봤을 땐 투볼란치에서는 진짜 쓸만한 생각해볼 수 있어. 진짜 쓸만한데? 라고 생각해볼 수 있는데 원볼란치나 중미로 가면은 다른 애들에 비해서 너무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결국 투볼란치인데, 저 투볼란치라서 마테우스는 괜찮은 것 같긴 해. 괜찮지만 이제 원볼란치나 중미는 별로고 결국 옆에 다른 유형의 선수가 좀 필요한 느낌인 것 같아. 근데 일단은 슛이 정말 좋으니까 중거리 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중미면은 덕배나 좋은 애들 훨씬 많으니까 원볼란치로 쓰기에는 수비가 좀 아쉽고 생각보다 결국 투볼란치인데, 투볼란치 중에서도 이제 중거리 슛을 조금 더 4-2-3-1 저처럼 4-2-3-1 쓰는데 하나 푸티 쓰고 오른쪽에 진짜 중거리 좋은 애 쓸 거면은 마테우스 괜찮은 것 같아. 급여가 또 푸티보다 좀 높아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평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테우스 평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